조선이 시작될 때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시작될 때 있잖아요. 그때 이제 태종 이성계, 태조죠. 태조 이성계의 아들이 이제 이방원이잖아요. 이방원이 세 번째 왕 태종이 됐는데, 그 이제 군사적인 이제 서로 정변이 일어났잖아요. 서로 이제 싸우고, 그래서 결국은 이 조선이 이제 그 고려가 끝나고 조선이 시작되는 어떤 그런 타이밍이 왔을 때, 이제 고려의 이제 신하들, 특별히 고려 왕을 섬겼던 신하들 중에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고 나는 조선을 인정할 수 없다, 나는 고려를 끝까지 지키겠다 하는 그런 많은 이제 학자들이 있었죠. 그리고 그것과 반대되는 쪽에서 아유, 뭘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사냐, 그냥 인생 한 번 사는 거 멋들어지게 살지 하면서 뜻을 돌이키고 이렇게 배반했던 사람들도 많이 있죠. 이제 이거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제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 말할 수 없어요. 그렇죠? 이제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근데 보편적으로 저희 생각에는 이런 게 편해요. 정조를 지키는 거. 그렇죠? 그냥 이랬다 저랬다 호떡 뒤집는 것처럼 사는 사람을 우리가 별로 존경하지 않아요. 그렇죠? 하나 딱 그냥 붙잡고 가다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가는 사람을 오히려 더 우리는 존경하게 돼요. 보편적으로 그렇죠. 예, 자꾸 시류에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하면 기회주의자라고 부르잖아요. 이게 기회주의자라는 말은 사실 그러니까 이제 좋지 않은 말이죠. 그 중에 대표적으로 저희가 아는 그 정몽주 시인하고요. 그 다음에 이방원, 이 두 분의 시조죠. 시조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잠깐 보시면 이렇습니다. 먼저 이제 이방원이 쓴 거죠. 하여가라고. 하여라는 말은 이러면 어떠냐 저러면 어떠냐 그런 뜻이죠. 그래서 하여가 내용이 이제 앞에 나와 있어요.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단 드렁치기 얽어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어져 100년까지 누리리라. 이렇게 산에 올라가면 이렇게 그 칙이 이렇게 막 이렇게 엉켜 있잖아요. 막 어디가 진짜 뿌리인지 모르게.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지. 뭐 쭉 그냥 뭘 그 뿌리를 따지고 그래. 그런 말입니다. 대충 살자 이런 말이죠. 이것을 이방원이 이제 정몽주를 비롯한 분들에게 했어요. 정몽주가 답변을 한 거죠. 위에 거는 하여가, 밑에 건 단심가라고 부르죠. 제가 잘 알고 있는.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죽어도 안 바뀌겠다는 뜻이죠. 죽어도 안 바뀌겠다. 나는 여기서 말하는 님은 이제 고려를 말하죠. 고려 왕조. 나는 거기에 내 뼈를 다 묻으면 묻었지 난 안 바뀐다. 이제 그런 것으로 답변을 했다. 그래서 이제 그 야사를 보면은 그래서 이제 가는 길에 죽였다. 이제 그런 말도 있죠. 예. 이게 이제 그 저희가 아는 그 하여가와 단신가의 내용인데요. 사람마다 이제 여기 그 하여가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고 단신가처럼 사는 사람이 있어요. 살다 보면은 이제 어떤 사람은 저렇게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살면서 이게 이제 좋은 의미로는 다 적응하면서 사는 거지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좋지 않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손해를 봐도 올곧게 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분들이 있죠. 단신가처럼 이제 저게 어떤 게 옳다 그걸 말할 수 없는데 일단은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저 하여가 같은 상황이 발생해요. 하여가. 이제 어떻게 해서 하여가 같은 상황이 발생하는지 잠깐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짧은 본문 안에 생각할 것이 두 가지가 크게 있어요. 이제 그걸 잠깐 저희가 들여다보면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미, 말씀의 의미를 저희가 잠깐 분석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였다. 이제 성경 좀 부드럽게 이제 좀 얌전하게 쓴 거고요. 이제 성폭행을 한 거죠. 다른 말로 바꾸면. 근데 이제 처녀인 여자인데 약혼을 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특징이 이제 어떤 분인데 아직 결혼하지 않았는데 약혼해서 약혼자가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을 어떤 남자가 성이죠. 이런 사람 많이 다니는 곳, 그런 곳을 말해요. 거기에서 만나서 동침을 했다. 저희는 이제 그 성을 가보지 않아서 모르는데요. <clears throat> 이제 학자들은 생각을 해요. 성이라는 거는 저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이렇게 <clears throat> 막 음침한 데가 있고 그런 데가 아니에요. 뻥 뚫린 데를 말하는 거예요. 뻥 뚫린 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숨을 내야 숨을 수 없다 이거죠. 길가. 그러니까 저렇게 동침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어디로 가야 돼요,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같이 어디를 가서 일을 해야지 그 길에서 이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성읍이라는 말은 완전 오픈됐다 그런 뜻이고, 그냥 둘러보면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는 곳 그런 말입니다. 거기서 어떻게 동침을 해요? 불가능하지. 성폭행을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딱 하신 다음에 이 상황을 아주 한 방에 딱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생각을 하잖아요. 저게 어떤 상황이었을까 생각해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답이 다 나와요. 우리 생각하고 필요 없어요. 생각이. 그냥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시는 게 다음 절에 나오는 거예요. 너희는 그 둘을 <laughs> 둘 다 성읍 문 앞에 끌어내가지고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와, 이렇게 일단 자, 하나님의 답은 아주 분명해요. 죽여, 죽여라, 돌로 쳐 죽여라. 너의 손에 피를 묻히지 말고 돌로 이렇게 더러운 거 죽일 때 하는 것처럼 죽이는 거예요. 저주받은 죽음이죠. 이제 그렇게 죽인 다음에 이제 이유가 나와요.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 소리를 지르지 않았다. 이거죠. 이게 주변 보고서 저기요만 하면 되는데 안 했다는 겁니다. 그다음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기 때문이다. 이게 두 가지예요. 그래서 그들을 죽여서 너희 가운데 악을 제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편으로 생각하면요, 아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형편도 사정도 돌아보지 않고 너무하신 거 아니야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우리의 편협한 굉장히 짧은 생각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 상황적으로 보면 어떤 조건을 달 수 있어요. 아, 이렇게 봤는데 마침 사람이 없었어요. 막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마침 뭐 비가 내려가지고 우기어가지고 비가 내리는데 아무도 없더라. 어두워서 뭐 이런 것들 여러 조건들이 가능해요. 그렇죠? 여기에 그 조건들을 갖다 붙임으로 하여 이렇게 뭔가 면죄부를 받아 빠져나올 수 있는 어떤 것이 가능해 보이는데 하나님은 아니에요. No. 어떠한 컨디션과 조건을 갖다 붙여도 무조건 죽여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여기 뜻입니다. 근데 그 말은 하나님이 너무하신 거 아니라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판단할 때는 저 성안이라는 시츄에이션, 상황은 다 그냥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여기 볼티모어 시티 가운데 저 안에 들어갔을 때 거기 사람 많이 다니는 그런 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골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렇게 말씀하신 거죠. 무작위로 그냥 저렇게 막 무자비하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거기는 고개만 돌리면 되는 거예요. 고개만 이렇게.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한 거냐면 고개를 안 돌리고 그냥 그 남자를 따라가서 고분고분 따라가서 부정한 일을 저지르게 된 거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소리를 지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를 죽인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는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기 때문이다. 지금 분명히 저희가 앞에서 읽을 때는 약혼한 분이라고 읽었죠. 약혼한 여자분이에요. 그렇죠? 남자와 약혼했다고 그러는데 여기 그 다음 절에는 그 남자의 뭐예요? 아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웃의 아내. 여기에 좀 저희가 가만있어 봐. 결혼을 그 사이에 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여기에서 이제 하나님 갖고 계시는 언약이라는 생각이 여기 이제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혼인 전에 이 그 약혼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 하셨어요. 실제로 저 이제 이스라엘 역사가들, 이스라엘 안에 있는 역사가들의 이제 그 연구에 따르면 약혼이 훨씬 더 효력을 갖고 있고 오랫동안 지속됐다고 그래요. 결혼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약혼은 결혼인 거예요. 거의. 그 약혼에서 떨어져 나가는 경우는 뭔가 큰 문제가 발생하는 이런 어떤 개념의 그런 차원의 문제고, 약혼은 결혼과 같은 동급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스라엘 이 역사의 흐름 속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약혼을 다른 말로 결혼과 함께 같은 레벨에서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지금 그거를 저희가 소개하고 계시는 거죠. 분명히 약혼이라고 했는데 아내라고 말하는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생각하게 되는 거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이 이스라엘과 관계를 맺으실 때 언약이라는 약속이라는 걸 가지고 그냥 관계를 맺으시거든요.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하겠다. 그러면 그 약속대로 이렇게 이끌어 나가는 항상 이런 관계를 유지해 오셨는데, 그걸 놓고 봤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내로 여기시고 신부로 여기셨던 것들을 생각해 보게 돼요. 저희가 지난 주일에, 지난 주간에, 지난주 수요일에 살펴봤던 것처럼 그렇습니다. 그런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유독 저 표현 있잖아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다는 저 표현은 바로 정조에 대한 문제인 거예요. 정조. 저희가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세 번째인데 오늘이 정조에 대한 정조 이야기가 세 번째잖아요. 오늘은 이제 더 엄한 정조 이야기인데요. 그 정조에 대한 내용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다고 쓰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보면 여기에서 한 가지 떠올리는 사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웃의 아내는 이웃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이걸 비유로 보자면 그 아내는 이스라엘이고, 그리고 남자는 이방인이에요. 이방 나라들 또는 이방신. 그래서 거기에서 그들이 그 이방인이나 이방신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려가는 거, 하나님의 손에서 앗아가는 거, 그 언약의 관계, 약속의 관계에서 뺏어가는 것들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정조에 대해서 유독 강조하고 있고 무조건 다른 어떤 벌금형이 아니라 무조건 죽이잖아요. 정조는 무조건 죽여요. 그래서 왜 이렇게 여기에 유독 하나님께서 이렇게 집중하고 계시고 거기에 이렇게 강조를 두고 계시고 뭐라 그럴까 좀 이렇게 너무 매정하고 그럴까 생각하는 부분을 하나님께서 이게 지금 잘 보시면요. 이게 보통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5번 나오거든요. 정조가. 지금 오늘 세 번째는 2번 더 있어요. 앞으로. 그러니까 이 흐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정조를 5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5번 이야기하면서 강조하고 계시는 걸 볼 때 하나님은 다른 건 참아도 이건 못 참는 거예요.
다른 거는 뭐 벌금형으로 뭐 누구 하나 때려주고 이런 걸로 하는데 이거는 무조건 죽이는 거예요. 뭐 다른 게 없어요. 뭐 돈으로? 아니 그런 게 안 돼요. 아무도 이걸 대신할 수 없고 그냥 죽어야 돼 끝나는 것으로 여기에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정조는 내가 참을 수 없다 이거죠. 다른 말로 하면은 여호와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하나님과 맺은 남편과 아내처럼 맺어진 이 관계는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화를 낸다는 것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 부분을 여기서 저희가 엿볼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정조에 대한 내용은 이방 나라나 아니면 이방 신들을 향해 그들이 떠나져 갈 때, 이렇게 나갈 때 하나님 마음은 찢어진다, 무너진다, 주저앉는다, 이런 것들을 여기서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한 가지를 여기서 이제 저희가 보면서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하여가 이야기를 잠깐 해야 되는데, 바로 이제 다시 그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 혼인을 약속한 처녀가 행한 일. 그 사람이 그 길에서 만난 사람하고 뭘 하고 있는 거냐면, 정확히 따지면, 어우, 이러지 마세요. 왜 이러세요? 그거 있잖아요. 안 돼요, 돼요, 돼요. 그거 아시죠? 안 된다고 하는 게 아니고, 안 돼요, 돼요, 돼요. 이거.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약혼한 여인이 해야 될 행동은 뭐냐면, 손을 뿌리치고 고함을 쳐야 돼요. 살려달라고 하고. 그래서 이 남자가 접근하지 못하게 막고 자기의 순결과 정조를 지켜야 돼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을 잘 보면 이 사람의 상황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추어서 평가를 하면 이 사람은 탈락이에요. 정조를 지키지 않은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의도가 들어가요. 의도. 그러니까 그게 어쩔 수 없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있었는데 자기가 안 하는 거예요. 의도적인 죄예요. 그걸 여기서 저희가 이 약혼한 처녀의 걸음에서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죽이라고 한 거예요. 왜냐하면 고함을 지르지 않았다고 표현하잖아요. 지르면 되는데 안 질렀기 때문에 그걸 갖고서 죽이는 이유를 삼는 것은 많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처녀, 여기 나오는 처녀는 어쩌면 그걸 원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아시겠죠? 어쩌면 정조를 어기는 것을 원하고 있는 거고, 어쩌면 길을 가다 만난 그 사람이 자기가 지금 약혼한 사람보다 더 멋있는 사람이고 더 능력 있는 사람일 수 있는 거고요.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환경이건 이 여자는 자기 남편이 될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위해서 절대로 이 과정을 허용하면 안 되는데 스스로 허용하는 거예요. 여기 허용했다는 뜻입니다. 고함 안 쳤다는 말은 모든 사람이 도와줄 수 있는데 거기서 마치 자기 애인인 것처럼 그를 붙잡고 어떤 처소로 가서 관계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걸음을 잘 보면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걸음이 보이는 거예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릴 때요, 그들이 그 우상 앞에 가서 절할 때에 어쩔 수 없이 했을까요? 안 그랬어요. 너무 좋은 거야. 설탕처럼 꿀처럼 단 거죠. 그 앞에 가서 절하고 비는 가운데 오는 쾌감이 있는 거예요. 쾌감. 하나님께 느껴보지 못한 그걸 즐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아니 어쩔 수 없었어요 라는 거짓말을 덧보태가지고 자기가 마치 끌려가는 것처럼, 아유 저 사람이 날 끌어갔어요 라고 하는 것처럼 가서 범죄의 자리에 푹 빠졌다가 즐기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그 남자가 그 아내, 이웃의 아내를 범했다는 사실로 죽여야 되는 그 일보다 이 여자가 더 나쁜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정말 간사한 거예요. 머리를 굉장히 잘 쓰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것을 즐기는 사람이다. 더 이상 해석이 필요 없어요. 아이, 그 형편이 그랬겠지. 그건 필요 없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죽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한마디로 왜 소리 지르지 않았어? 이걸로 하기 때문에 거기 어떠한 변명도 필요 없는 거예요. 사람이 없었어요. 어두웠어요. 다 핑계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나를 일부러 떠나갔기 때문에 넌 죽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저는 이 부분이 저희 삶에 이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깊이 돌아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남자 이야기는 조금 그렇게 우리에게도 연관을 갖고 있겠지만 저는 이 여자분의 이야기가 더 우리 이야기와 가깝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백성들의 이야기하고. 저희가 이제 어떤 경우를 생각할 수 있냐면요. 살다 보면 단순히 이 우상 그렇게 하는 건 너무 멀어요, 이야기가. 그렇죠? 우상 우리가 그런 거 관계 없어 보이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돼요. 내가 살면서 좋아하는 거. 그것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가. 혹시 나의 어떤 유익을 위한 것들로만 점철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은 액세서리일 뿐, 아니면 그냥 그 하나님이 없으면 내가 불안하기 때문에 갖다 놓는 호세아 우리 성을 읽어온 것처럼 그런 어떤 존재일 뿐 아무것도 의미를 두지 않는 그냥 그런 존재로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이 약혼한 여자가 보여준 걸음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재미가 없는 거예요. 따분하고 고리타분하고, 그렇죠? 항상 그 자리에 그냥 이렇게 머물러 있는 정체되어 있는 상황 같은 거예요. 내가 멀리 갔다가 돌아오면 있으니까, 멀리 갔다가 돌아오면 여기 항상 계시잖아요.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멀리 때를 멀리 갔다 오고 이렇게 해도 하나님 여기 계시거든요.
이게 마치 하나님을 우롱하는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여자가, 이 처녀가 바로 지금 어떤 이 과정을 남편이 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제 성중이니까 다 보이는 저기서 멀리서 보고, 어? 저 약혼한 분인데 한데 옆에 누가 나타나서 아이고 하면서 뛰어가고 있는데 그 사람을 따라간다. 손을 잡고. 그걸 봤다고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죠. 속이 터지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알겠습니까? 파혼, 당장 파혼이죠. 뭐 두말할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그거와 같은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그 여인, 만약에 그런 여인이 이스라엘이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는 배신감, 가슴이 찢어지는 것은 얼마나 클까 이거죠. 근데 그것이 지금 이 말씀이 쓰여지고 있는 3500년 전의 사건이 아니라 21세기에도 동일하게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있고 의지하고 있고 따라가고 있을 때 우린 거기에서 이미 하나님을 배신하고 발로 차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아예 어쩔 수 없었습니다. 나는 안 되라고 했어요. 안 되라고 해서. 원래는 돼요 돼요 했는데 그러면서 자기를 정당화시키면서 가는 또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띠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떤 걸로 나타나냐면 우리의 언행심사로 나타나는 거예요. 정확하게 보면. 어떤 무엇을 이렇게 의지하는 것도 있지만요. 이렇게 막 의지하는 거 이런 것도 있는데 의지하면서 거기서 우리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져요. 의지하는 게 바뀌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거면 거기에 자신감이 붙으면은 교만해지고요. 뭔가 이렇게 뭐 가지고 온 거, 가진 거, 이룬 것들이 있을 때 교만해지게 돼 있어요. 10중 8구. 그리고 없을 때는 주눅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오는 그러한 현상들이 발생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굉장히 말이 거칠어지고 막 교만해지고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비굴해져요. 사람이. 둘 중에 하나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 언행심사에서 여전히 변함없이 계속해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될 때 그 말이 계속 스테디하게 똑같이 하죠. 상황은 힘들어도. 물론 그런 분을 만나기가 어렵죠. 그렇죠? 우리 주변에서 그런 분을 만나기가 참 어려워요. 계속 스테디 이렇게 한 분. 저 자신도 이렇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뭔가 쭉 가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게 정말 어려워요. 거의 못 찾는다 봐도 과언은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우린 다 요동을 치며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존재라는 그 상황과 이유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저희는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정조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요. 그리고 너무나 엄해요. 이유도 물어보지 않고 무조건 죽여버리래요. <clears throat> 하나님 그래도 그 사람 상황도 봐야죠. 다 필요 없고 그냥 죽여버려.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볼 때 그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느끼게 되는데 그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거예요. 이 말씀 위에서 다분히 그 여인처럼 걸어가고 있는지 모르는 우리 자신을 잠시 돌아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저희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걸어가야 될 걸음, 마지막 걸음, 마지막 포인트를 향해 가는 그것을 요한계시록에 찾아볼 수 있어요. 우리가 가야 될 걸음이고 기대하는 걸음입니다.
19장 말씀이죠. 7절과 8절, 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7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함께요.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그렇죠? 뭐라고 합니까? 성도들의 옳은 행실. 이것이 바로 정조를 지킨 성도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누구도 저렇게 될 수 없습니다. 누구도 저렇게 될 수 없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방향은 있는 거예요. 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피를 흘리기까지 죄를 대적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여기서 느끼는 거예요. 그냥 묻어가는 삶이 아니라 하여가처럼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그냥 뭐 상황이 그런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이런 인생을 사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허접한 인생을 사는 게 아니고 인생을 굉장히 진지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루를 살아도 이렇게 살면 안 되지라는 고민들을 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할 때 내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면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내 말과 행동과 마음과 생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 안에서 빛을 발하고 복음의 빛을 발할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가는 거예요. 그냥 어제도 그냥 그렇게 했으니 오늘도 그냥 이렇게 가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게 가야 된다. 봐라, 무엇을 입고 있냐? 그 행실을 입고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그 혼인의 자리에 들어갔을 때, 그 마지막 순간에 갔을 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날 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갈 때 아내로서 우리가 들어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완전하지 않아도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보여요. 우리는 이 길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중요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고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이 능력으로 갈 수 없는 걸음이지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 영원한 언약의 자리에 세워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뒤집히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하여가를 부르고 있는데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단심가를 부르시는 거예요. 나는 너밖에 없다 라고 하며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계시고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그것을 증명하여 주셨죠. 여러분과 저는 그 안에 머물고 있음으로 하여 다시 마음의 안도의 한숨을 내쉴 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소중함을 느끼고 무게를 느끼고 감사함으로 우리 삶을 점검하면서 우리의 언행심사에 더 깊이 관심을 가지면서 우리 생각들을 정리하고 걸어가야 그 자리의 중심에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죠. 여러분과 제가 다시 기도하고 다시 붙잡고 예수님 붙잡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길은 보이고 우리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자리에 가야 되도록 당위를 허락해 주신 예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나머지 3일간의 걸음도 참 무거울 것입니다. 이러한 갈등들이 또 있을 것이고 오늘 예배가 끝나자마자 계속 이어지겠죠. 그 안에서 우리들의 결정과 의지를 의지하지 말고 이건 불가능하다는 것을 전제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예수님께 계속해서 간청하며 가야 될 걸음을 의탁하게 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로 나머지 3일간의 걸음을 복되고 아름답게 힘있게 걸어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